야영지에서 모닥불을 쬐 때, 여름날 해변 모래사장의 뜨거운 열기 또는 태양이 주는 따뜻한 온기. 이것이 바로 방사열과 복사열이며 다른 말로 적외선 히팅이라고 합니다. 원적외선 열기는 요리, 난방 등의 오랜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주변의 원적외선 열기를 몸 안에 흡수하면 몸이 따뜻해지고, 주변의 냉기로 인하여 이 열기를 몸 밖으로 배출하면 몸이 차가워집니다. 만약 여러분이 차가운 빌딩에 들어서게 되면 그 사람은 빌딩으로부터 몸의 열기를 빼앗기기 때문에 춥다고 느낄 것입니다. 몸의 쾌적한 상태는 실내 온도로부터 유지되며 더욱이 몸은 주변의 난방 환경에 따라 영향을 받습니다. 대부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사용하는 히터는 사물보다는 공기를 덮이는 대류 히터 방식입니다. 공기는 열전도가 아주 낮아 열기를 전달하는 데 시간과 에너지가 많이 소요되며, 열기를 받은 공기는 밀도가 낮아 가볍게 되어 천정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게 되고, 또한 창이나 문의 틈새로 빠져나가게 되어 열 손실을 가져옵니다. 이때 공기의 흐름에 따라 먼지도 함께 흐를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난방 패러다임이 바뀌었습니다. 메가코팅은 많은 원적외선 열기를 방출하는 최신 나노코팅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 원적외선 열기는 실내를 골고루 따뜻하게 합니다. 즉, 이 열기는 방 안의 가구, 벽, 책장 등에 저장되며 복사열로 바뀌어 실내 공간이 360도의 히터로 바뀌는 것입니다. 메가코팅의 나노코팅 기술은 일반 히터보다 40에서 50% 더 효과적으로 난방하게 하고 환경을 쾌적하게 하여 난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다양한 형태와 디자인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메가코팅의 세계 최고의 기술력은 히터 두께는 8mm로 매우 슬림합니다. 히팅 패널은 다양한 소재 및 종류의 표면에 나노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대리석, 유리, 플라스틱, 실리콘, 가죽, 옷감 등 그에 따른 가능성은 끝이 없으며, 또한 적외선 난방은 열 손실이 별로 없이 난방 기능을 효과적으로 하기에 에너지를 절감하여 비용을 절약하게 합니다. 이러한 기술력은 세계의 유명한 기관들의 수많은 인증을 받았습니다. 전기적인 면에서 안전성, 유해성, 전자파 등의 안정적인 인증이며